형, 적당히 하지. 롤챔스 롤드컵도 우승했으면서.
안 돼. 이번엔 안 돼. 이유가 있어. 저희가 lol champions 산하 최초로 이 회 우승을 해보겠습니다.
Support PoohMandu.
되기 때문에 틈만 나면 mid를 노리고 있거든요. 어, 이거 어, 앨리스, 앨리스, 예,
역계 역계 막을 수 있죠. 역계까지예요. 들어갔죠. 아니면 댄디.
어, 어, 맞아줬어요.
체력 뽑아줍니다. 네.
맞아준 가격. 어, 네.
네. 자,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실패. 어, 살았어요.
이거 레오나 조심해야 돼요.
네.
애니, 애니, 애니.
아, 도끼.
도끼, 마타가, 마타가 뒤에 있어요.
도끼. 근데 mana가, 예, 애니 지금,
이거 mana 부족해요. 애니 지금 너무 느려요. 애니 지금 죽는 것 같아요.
네. 보안덕배 레오나가 없거든요. 한 번을 막아줬습니다.
손해라고 보이지 않네요. 올라프가 블루 먹은 거.
네.
지금 타이밍 올라프 블루 먹으면 계속
이게 아, 네.
아, 이거 죽어요, 오히려.
저 죽어. 돈 차이면 오백.
에스케이티가 한번 막아볼까?
어?
어?
어? 옆구리 막아! 막아!
어?
이분 좋았어요.
왔어요.
반대, 반대, 에스케이티 머리로 막아요.
아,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네.
네.
죽으면 안 되죠.
아,
몰라요, 지금.
야, 가이드, 아이고, 예.
이것도 잘해요. 이거는 살린다, 이거. 아, 진짜. 야. 초반전 첫 번째 원딜에 공을 쳤어요. 오 대
십일회를 지속적으로 top 쪽으로 보내면서 성장시키고 문도가 오히려 좀 적극적으로 맵장을 해주고 있거든요. 돌아다니면서.
어? 빨리 팩터! 왜 받아요?
어?
아,
없거든요. 아,
아, 아,
예. 이거 너무 큰데요.
까지 내줍니다. 야!
그러니까 지금은 삼성 오존이 싸울 시기가 아니거든요. 지금. 어?
또 한번 또 줘요!
궁극기 있어야죠.
또!
게임이 터진다고요.
아, 이것도, 야!
네 명한테 국지전 유도당하고 질질 끌려다니면 어차피 게임 힘들다. 차라리 문도 호출하고 오 대 오한테 펀치 쳐서 본인들 장기 한타로 한 번씩
아, 상대가 안 돼요.
뒤에서 왔어요. 네.
상대가 안 됩니다. 화력이 너무 많이 차이 나서 아예 상대가 안 돼요.
그냥 이기는데요. 그냥 이기는데요.
네, 용임이 끼었어요. 용 물자마자 바로 그냥 유유히 가나요? 미니언 턴도 있고요. 체력 반을 뽑아주겠다는 겁니까? 수비! 수비 뽑으면 같이 해야죠.
어, 이거?
길 보세요!
길 보세요! 이거는 이제는 자력으로는 힘듭니다. 그 skt t1 k 팀이 어쨌든 다 들어오는 조합이지 않습니까? 어, 어?
아, 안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앨리스!
아, 아, 제 위치 위험해 보여요.
네, 최소 두 명 죽었어요.
제, 제, 제 위치가 위험해 보입니다.
네, 네, 저는 트리플
죽었어요. 서로 다 죽었습니다.
삼성호는 언제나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그러니까 그런 정말 그, 아,
아,
서렌입니다.
나왔어요.
네.
네.
야, 에스케이케이 십육 연승을 찍습니다.
PoohMandu! 서로가 엠브이피 푸만두입니다.
No death의 kill 관여율이 팔십삼 퍼센트, 그리고 mid에서 double kill이 날 수 있는 상황을 완벽하게 커버해줬죠. 그야말로 팀을 support하는 진정한
어, 영혼의 싸움.
뒤에서 한번
걸고 아,
어, 솔킬!
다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빨리 빨리 가고
알리가 어, 어, 어,
어, 어, 어, 이거 이게요.
육렙 지우고 약해요. 아직 템이 안 나와서.
댄디명, 댄디명, 댄디명. 자, 당연히 당연히 다 살 것인가? 아까.
자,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가야죠.
이거는 깔끔하게 가져갈 수 있겠는데요.
예, 자,
네, 욕 먹고 물어요.
자, 시비르가 아래쪽에서
딴
자,
먼저.
먹고 지는 거 없어요.
어,
아직 없어요. 아직 없어요.
전진성 다네.
어,
어, 지금.
자,
어, 그렇죠. 이게 야스오예요.
그렇죠.
이게 야스오.
그러면 눈을 백업해주기 어려운 상황이에요.
네, 야스오. 그렇죠.
쉬바나 백업 좋아요.
아, 예뻐.
쉬바나.
아, 없다고 봐요, 저는.
이래.
kill을 이 정도 먹고 씨에스 이렇게 먹어도 야스오가 뭐 쓸어갑니다. 이거 쉽지 않아요.
어, 자기 언니가 일단 떠나버려.
아, 아래서 같이 사는데요.
네. 아, 네.
야, 아슬아슬했네요.
어, 이즈리얼.
어, 정조준?
정조준.
정조준이요?
아, 네.
안 보이는 데서, ward가 없는 데서 펄쩍 뛰어오르면
자꾸 엉덩이 빼고 있나요, 지금?
이
자, 욕 먹고.
자,
아니요, 이거, 이거 좀 이상한데요.
좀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야수, 야수, 야수.
아, 전투가 길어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아,
이거는 대패합니다.
아, 이거 야수예요.
야스오 왜 도망갑니까, 야스오?
찬스가 들어가는 동시에 야수가 들어가야
이거는 안,
네.
되는데요.
지금 지금 들어갔어요.
야스오 궁극기가 일단
야스오 궁극기 지금 들어갔어요.
십일호 살았어요.
네.
아, 이거
십일은 살았어요.
아, 아, 너무 죽어요.
체력 너무.
가더스. 칠공이가 에이스가 있으니까. 야, 세명육가 레오네 빨피.
자, 죽었죠.
아, 자크, 자크, 저 이거.
안 네.
네.
아, 그 에이스.
들어가는 타이밍이 좀 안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필 걸린 게 알리스타라뇨.
예.
나자마자 야스오가 들어가줘야 되는데,
맞습니다.
네.
아까 그 말씀하신 부분 때문에 야스오가 궁극기 타이밍에 놓쳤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애매해져.
그래도 삼성고도 한 번 뒤에 다시 옵니다. 왜?
어?
야수 무한의 제곱 스탠딩이 방금 갖췄거든요.
어? 일단 자크 오고 있고 야스오도 옆에 있어 있어.
자크 이기는 싸움이에요.
자, 야수 뺐어요.
이거
아, 짧아요.
시바나. 조건이 활동하지 않습니다. 이 시바나까지 오늘 머릿속 똑같았거든요.
어, 이제, 이제, 쉬바나 와요!
오히려 역공이 됩니다.
쉬바나 와요!
시바나 붙고 있어요.
자, 다섯 진호복 없어요.
붙고 있어요.
장동민이! 장동민이!
길맞고.
야수!
예!
이거 한타만 삼성오조.
아, 그거가! 네, 쉽지 않아 보여요.
아, 다시 하고 있어요.
돼요.
자, 타워 그렇죠.
야!
살아가는 게 중요하죠, 이제.
아, 조금
아, 진홍국이 없는 타이밍에 카스가 약하거든요.
아, 다대! 아, 다대, 다대 왜 들어갔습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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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달려들면 안 되는 건데요.
수면 띄우고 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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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더블 레오나도 못하겠는데요.
더블
아,
이게
삼성전자 코치진이 얼굴 표정이 상당히 어둡습니다.
이거는 댄디, 댄디 바로 스틸 전문가 댄디, 바로 스틸 전문가,
네! 자, 맞아요.
자, 나머지 지켜보죠.
이제 바로 스틸!
바로 스틸 전문가.
어, 나갔어요!
밴디 길중지, 길중지, 불타면
네! 완벽한 바로 페이크!
야, 아, 길중지.
네! 이거는 띄우는데 누굴 더 없어요.
아, 여기서 싸우면 예.
사선은 진용복 있거든요. 이런 싸움 안 좋아요, 삼성오조.
네! 이들이야!
진용복.
네!
아니,
삼성 오조의 가능성이 확률 낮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
어, 예. 네, 일단은 자크가 어쨌든 패시를 믿고 상대가 무리하게 들어. 자, 이거 타이밍을 맞추고 이니시를 잘 걸어준다면, 아, 너무 아, 쉬바나 너무 세요.
어어어어! 어, 이뻐 이뻐! 타워 디디! 타워!
쉬바나가 괴물이거든요.
네!
와, 아니 이게
자, 루퍼!
임팩트 쉬바나 못 잡습니다.
네!
너무 세요.
자크 같은 경우는 야스오가 들어갈 엄두가 안 나요.
보라색 딱 끼워지고 있어요! 파란색만 남았어요!
야, 야수 궁이 너무 늦게 들어갔어.
불도만 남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들어갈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트리플 킬! 네!
예. 이건 쉬바나의 hard carry, hard carry 수준이 아니고 super ultra hyper 뭐, 뭐
야, 와, 맞습니다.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십일 킬 바로시에요!
에스케이텔레콤 K팀 전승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윈터 시즌
네! 정면 뚫었어, 정면!
십칠 연승제예요.
네! 쌍둥이 타워! 두 개째!
십칠 연승입니다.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어요.
네! 두 분의 장난칠 것도 없어요!
poking이나 이런 게 일반적으로 가능한 좀 오존 쪽이에요. 그러니까 hard initiator가 없다라는 측면을 활용해서 poking 계속 던져대고 싸우는, 그리고 poking 하다가 싸우는 구도가 나와요.
어, 알리사, 알리사.
알리사, 알리사. 자, 어?
자, 요거 없어요.
자, 엘리스가 먹었어요. 엘리스가 문도 옵니다.
문도도 맞는데
문도 왔어요.
자, 포만두부터.
싸움 잘 봐야 돼요. 싸움 봐야 돼요.
링콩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랜디 위험하죠?
일단 레넥톤.
랜디 위험하죠?
립을 앞장가 들어가서
리븐, 리븐, 리븐!
아,
십일을 못 녹였어요.
네, 문도 살았어요.
십일을 못 잡았어요.
근데 문도가 문도도 위험해요.
문도 위험하죠? 네.
문도 위험해요. 문도.
이 바로 이십육 대
와, 이건 진짜 어떻게?
네. 근데 이거는
네.
이 바로
오히려 역공으로.
요배, 요배 뭐하니?
네.
어,
자, 루카가 녹으면 루카가 버텨야 되고 루카가 계속 때리고 있어요.
아, 좋네요.
아, 자, 물도 내리고요. 도망가는 뒤는 못 막아요.
아, 이거 진짜 우둔이 전투 실패하면
아, 어, 그리고 이거 십일을 네.
전투에서 지면 바로
을 쫙 밀고 슈터 폭발 정도로 스틸을 노려보던지 아니면 쫙 내려와서 그냥 poking poking poking해서 에이치 다 깔아서 싸우든지.
그렇죠. 어, 오네요.
네, 이번에 또
어,
아, 근데
네.
먼저
아, 알리스타가 너무 잘 뛰었어요.
위험해요. 알리스타가 녹았어요. 네.
이제 죽기 시작합니까? 루카까지 이어서.
알리스타가 알리스타가 대박 띄웠고 어, 수적으로 그냥 밟으면 돼.
네.
이 말 나와요.
네.
어, 이거, 이거.
아, 아, 원쪽으로요, 원쪽으로.
루시안이 없는 싸움이에요.
네. 네.
루시안이 없는 싸움이에요.
루시안 원인데 밟아요 그냥.
이겨야 돼요. 모두 이겨야 돼요.
네, 땅 타고, 땅 타고 자기가 못 이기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이거를 루시안이 없는 싸움을 집니다.
네.
에스케이케이 선수 우승을 향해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tanky해서 에스케이케이 분명히 두 발짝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 이거는
이분들 잘 빠졌어요.
아, 다 긁혀요, 다 긁혀요.
아,
리치선수 예설 기글렛
최소한 그라가스 피해는 살아있어야 게임 안 끝나요.
루시안 뽑았습니다. 에스케이 전투 대진이에요.
아, 세 명 전사 그라가스 죽기 일보 직전 입이 열렸나요?
경기 끝내러 가는데요. 에스케이케이 선수 우승!
입이 열렸습니까?
선수 우승!
아, 이거는 예, 힘들 것 같은데요.
어디까지 갈 수 있죠?
야!
억대기 깨고 전진합니다.
이 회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손 떼고 있는 십일월 이십.
에스케이케이
와,
아, 이거 전투 우승 트로피를 획득이야.
사강 준비해요.
시작하고 있습니다. 십팔 년 전승.
넥서스 저거 깨고 넥서스 일 점 사면 넥서스 일 점 사!
와, 그라가스 아, 네, 막아야 돼요. 목숨 걸고 막아야 됩니다.
십팔 연승! 십팔 연승! 사상 최초 십팔 연승 했고요.
아, 저,
이 회 연속 결승 진출에 롤챔스 사상 최초 이 회 연속 우승컵을 거머쥐었습니다. 에스케이케이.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강전 영상 판도라티비, 판도라티비 lol champions 우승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케이비야.
히 supporter 네 개 밴드.
아, 박수를 쳐야지 긴장이 풀린다 했어.
맞아, 내가 이러잖아, 내. 좋아, 긴장을 풀자. 아, 바보 같아, 얘네. 아.